엘에이 엔젤스 구단주 아트 모레노가 구단을 시장에 내놓았다는 소식입니다. 모레노 구단주는 이천삼 년 당시에는 애너하임 엔젤스였죠. 엔젤스가 직전 시즌에 월드 시리즈에서 우승을 했던 이 엔젤스를 디즈니로부터 일억 팔천삼백오십만 달러에 인수했던 멕시코계 미국인 사 세 사업가인데요. 현재도 전체 메이저리그 구단주들 중에서 유일하게 백인이 아니라고 합니다. 에인절스가 시장에 나온 것도 큰 뉴스거리지만 이제 구단주도 바뀌고 하는 어수선한 환경에서 과연 오타니를 어떻게 할 것이냐가 더 큰 이슈가 되는 것 같은데요. 지난 트레이드 데드라인 때는 에인절스 측에서 오타니를 아무데도 보내지 않겠다고 했지만 이천이십사 시즌까지 계약이 되어 있는 오타니를 여러 구단에서 벌써부터 군침들을 흘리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네요. 오늘 벌써 <laughs> 오타니도 좀 제대로 야구를 하고 싶으면 서부에서 그러고 있지 말고 동부 쪽으로 와서 정말 어떤 실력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플레이오프에 나갈 수 있는 팀들도 어차피 알동이나 늘동이 훨씬 기회도 많고요. 아무튼 오타니가 뭐 동부 쪽으로 좀 와서 특히 뭐 토론토에 오면 더 좋겠죠. 그래 자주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신인 드래프트를 오늘 보다가 아, 좀 놀랐어요. 어마어마하네요. 이미 알려진 애틀리 러치맨, 바비 위트 주니어, 알렉 마노아, 조지 커비, 그리고 이번에 아틀란타와 팔 년 구백사십억 원의 계약에 합의한 마이클 해리스까지 아, 엄청난데요. 이 중에서 애틀란타의 마이클 해리스가 훌리오 로드리게스와 애틀리 러치맨에 비해서 좀 덜 주목을 받아서 그렇지 실상 팀의 기여도를 놓고서 보면 절대 지-, 뒤처지지가 않네요. 콜업된 오월 이십팔일 이후 팀 성적도 오십사 승 이십삼 패고요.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오늘부터 아메리칸 리그 동부의 라이벌 보스턴과 삼 연전을 펜웨이파크에서 가집니다. 먼저 토론토의 선발 라인업을 보죠. 오늘 토론토의 선발 투수는 로스 스트리플링 등판 예정인데 지난번 벌티모어의 경기에서 엄청 잘 던졌었는데 천적 보스턴과의 오늘 경기는 과연 어떨지 좀 잘 던져줬으면 좋겠습니다. 스프링어가 양키스와의 일 차전에서 무릎 부상이 있어 제대로 경기를 뛰지 못했었는데 오늘 일 번 타자로 나옵니다. 젠슨이 타격이 너무 약하다 보니까 커크가 오늘도 포수로 나오네요. 오늘은 사 번 타자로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와 번갈아 가면서 하려나 보죠. 비셋은 참, 참 어쩔 수가 없네요. 이 루에 비지오를 기용하는군요. 에스피날 대신에.
그리고 중견수의 브래들리 주니어가 오늘 뛰게 되겠고요. 오늘 경기는 재키 브래들리 주니어가 보스턴에서 방출된 이후 첫 번째 펜웨이파크 방문이 됩니다. 보통 이런 날은 신들린 듯이 타격이 살아나던데 한번 지켜보죠. 오늘 경기에 앞서 토론토는 지난번 미네소타 원정에서 부상을 당했던 팀 메이자를 오늘자로 로스터에 포함을 시키는 대신 잭 팝을 옵션 처리했습니다. 메이자가 이렇게 빨리 돌아올 줄을 전혀 예상을 못했는데 다행이네요. 현재 육십 승 육십이 패의 보스턴은 플레이오프 진출이 거의 어렵다고 봐야 하겠죠. 이번 시즌까지 합한다면 지난 사 년간 세 번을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를 하게 되는 것인데, 뭐 보스턴 팬분들께는 죄송한 말씀이지만 저는 대단히 환영하는 일입니다. 보스턴은 원래 오늘 선발 등판을 예상했던 네이션 이오발디와 샌디에고에서 영입했던 에릭 호스머를 각각 십오 일과 십 일자 부상자 명단에 올렸고요. 대신 오늘 선발로 등판 예정인 조시 윈코스키와 유틸리티 플레이어 프란치 코데로를 로스터에 합류시켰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이 워낙 많이 만난 사이라 경기 자체에 대한 소개는 별로 많지 않지만 서로에게 미운 정이 많이 들었어요. <laughs> 특히 로저스 센터에서의 싱거웠던 벤치 클리어링과 지난번 이십팔 대 오 경기가 있은 시리즈에서 마노아와 <laughs> 또 마노아, 마노아와 여러 친구들이 지금 벼르면서 기다릴 텐데 이런 것들이 이번 시리즈에서 기대가 되는 또 하나의 재미가 아닐까 싶습니다. 토론토는 이번 양키스와 보스턴과 힘든 알동 지구 라이벌 시리즈를 끝내면 홈으로 돌아가 오타니의 엘에이 엔젤스와 시카고 컵스와의 경기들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보스턴과의 날씨가 좋지 않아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비가 온다는 것 같은데 아 늦게 하면 내가 힘든데.